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말씀입니다. 에스라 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에스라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렀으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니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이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빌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예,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다. 예, 출애굽의 구원도 또 바벨론의 이 포로의 귀환도 예, 그 우리가 역사를 알다시피 이것은 사람이 예, 계획하고 기획해서 이루어진 역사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이루어진 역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람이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할 때가 있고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네, 물론 이 맞는 말입니다. 큰 물줄기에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역사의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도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그것을 방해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해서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가? 그런 뜻도 근데 사실 아닙니다. 이 페르시아 왕인 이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이 포로 귀환이 바벨론이 이제 바벨론에 끌려가고 칠십 년 만에 예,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일에 함께 감동이 되어서 내려갔던 그 예루살렘으로 내려갔던 레위인 제사장들은 이 성전의 건축의 일이 이제 아마 물 흐르듯 진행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러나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성전에 기초를 놓았지만 성전이 완공되는 일은 그게 쉽지 않았습니다. 에스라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한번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네, 읽어볼까요? 시작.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네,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는 이 완공 공사가 하나님 포로로 귀환하셨으니 포로로 귀환하시게 하신 것도 은혜니까 이것도 쉽게 되겠지라는 예, 생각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끝없는 이 세력들의 공격으로 어, 거의 한 십육 년 가까이 이 성전의 공사는 멈추게 돼버립니다. 하나님의 포로 귀환을 하신 것처럼 어, 출, 저 정말 제이의 출애굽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근데 하나님 나라가 이제 다시 재건될 거야 라는 그 기대를 갖던 사람들은 엄청난 실망을 하게 돼요. 무언가 하나님이 시작한 일이니까 기적이 일어날 것 같았는데 이 일이 좌초되거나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때요. 그러면 이 마음속에 깊은 곳에 그런 게 이제 들어옵니다. 우리 안에도. 아, 그러면 그렇지. 이게 쉽게 되겠어? 마음과 실망감에 좌절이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정말 될까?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셨으니 하나님이 하셔야지 하면서요. 예, 어쩌면 우리에게 놓여진 영적인 도전을 그냥 포기하고 회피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어야 하는 것인가? 할 일이 없는 것인가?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느끼지만 이 현실에 아무런 변화가 없고 오히려 방해만 가득할 때 주저앉고 우리는 포기해야 하는 것인가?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요? 예, 첫째는요, 하나님은 이 선지자를 통해서 마, 다시 마음을 일깨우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찾고 두드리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선포합니다. 네, 하나님의 역사는요, 결국에는 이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예, 오 장 일 절 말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오 장 일 절 말씀 예, 읽어볼까요? 시작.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네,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요, 이 멈추었던 성전의 건축을 다시 시작할 마음을 일으킵니다. 네. 무슨 일이든요, 사람들은 이 마음의 동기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해야 되는 일이어도요, 이 마음의 동함이 없으면요, 결코 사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당위성만 가지고는 결코 사람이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이 영적인 사람의 이 믿음의 이 말씀 선포는요, 하나님의 그 마음이 들어간 그 말씀의 선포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의 시작은요, 영적인 감동으로부터 시작돼요. 선지자들이 말씀과 비전을 선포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셨어요. 그들에게 하나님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정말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는 그 말씀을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비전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입니다.
근데요, 그 일을 진행하는 여러 가지 실무의 역할들은요, 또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붙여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요, 결코 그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게 하지 않으세요. 각각의 그 역할을 맞추셔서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는 걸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예, 학개와 스가랴가 정말 귀하게 말씀을 선포했지만요, 그들이 이 모든 걸 다 끌고 나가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반응하는 사람들이 세워져요. 예, 그 사람들이 누굴까요? 오 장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예, 시작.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네. 이 일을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실무자들을 세우는데 이게 누구냐면 그 당시 이 유다의 총독이었던 이 스룹바벨, 그리고 정치적 지도자였던 예수아, 그 그러니까 정치적 지도자였던 그 스룹바벨과 그 예수아는 여호수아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호수아로 알려진 이, 이 사람은 대제사장, 종교적인 지도자입니다. 예, 정치와 종교의 이 두 영역에 있었던 이 지도자의 마음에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이들이 사람들과 함께 다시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건축이 시작돼서 갑작스럽게 이제 건축이 또 시작이 되니까요, 주변 페르시아 총독들이 이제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어, 내내 이루어지지 않았던 일들이요, 이루어지면 주변에서 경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감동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뭘 시작하잖아요. 주변에서는 반드시 경계합니다. 너 왜 갑자기 그래? 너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막 그렇게 경계합니다. 그런 경계가 사실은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새롭게 시작하잖아요. 예, 그러면 예, 주변에서 그것을 막 축하하고 축복하기보다는요, 예, 경계하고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예, 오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 네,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렀을 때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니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고자 하였느냐 하고. 네.
하나님의 그 일을 시작할 때 반드시 영적인 도전들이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하라고 했느냐? 어, 누가 이 일을 하라고 했느냐? 예수님도 그 장사하는 자, 성전에 장사하는 자의 그것을 다 깨끗하게 하실 때 누가 무슨 권위로 너가 일을 하느냐라고 이렇게 물음을 받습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지만 그것을 이제 시작하려고 할 때 영적인 도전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시키신 이 일들을 그냥 이 땅의 어떤 법이나 이 땅의 질서를 무시하면서 진행하지 않고요. 하나님은 세상보다 크지만 이 세상 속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법과 또 질서 안에서 이, 이것들을 도구 삼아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역사는요, 이 세상의 법적 근거를 사용해서 이뤄 가신다는 거예요. 고레스의 칙령을 통해서 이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그냥 어, 가고 싶다고 이제 때가 된 것 같다고 해서 온 게 아니에요. 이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귀환을 합니다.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다면 너가 나를 해할 권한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요, 이 총독이라는 권력자에 의해서 십자가형을 받게 돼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예, 모든 세상의 법과 질서, 정부조차도요, 이 하나님의 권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 법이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지 않다는 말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는요, 이 결국 이 법을 통해서도 사용하셔서 그 근거를 가지고 어, 힘있게 이루어 가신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아하수에로 왕 때 예, 유대인을 죽이는 법이 세워집니다. 그 왕의 신하였던 하각이 그에게 어, 반역하는 모르드개라는 신하를 어, 죽이기 위해서 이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이 법을 만듭니다. 예, 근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유다의 왕비였던 그 에스더가 청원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말을 가지고 어, 그 왕 앞에 서게 되죠. 그리고 다시 이 법이요 돌려지게 돼요.
예, 결국에는 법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위협을 하실 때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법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법적인 근거는요, 하나님의 역사를 힘있게 진행시키기 위한 도구입니다. 예, 그래서 닷드내 페르시아 총독이요, 예, 질문을 해요. 근데 이 질문은 법적 근거를 가지고 어, 그 반박하는 제시를 합니다. 오 장부터 십일 절에 십육 절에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이 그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네. 그 장로들은, 유다의 장로들은 어, 그들의 물음 앞에 이 법적인 근거들을 가지고 제시를 합니다. 네, 누가 이것을 이, 짓게 했는가에 대해서 어, 페르시아의 총독이었던 이 고레스가 이 일을 시작하였고 우리가 시작했지만 이것을 완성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무언가 속여서 예, 자신의 뜻을 이뤄가지 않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예, 탈, 예, 출애굽할 때도요, 결국에는 파라오가 바로가 승인하고 나서 움직입니다. 예, 야, 지금 파라오가 안 보는 거니까 다 탈출해 하면서 이렇게 오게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습니다. 속여서 무언가 이뤄가시는 분이 아니라 이 땅의 법을 바꿔서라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시는 분입니다. 가정도 교회도 세상도요, 질서 속에 있습니다. 아무리 그것이 좋아 보여도 이 질서를 허물어 가면요, 서 일을 이뤄가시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으면서요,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예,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래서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요, 그리스도의 일하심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한 이 선지자의 영적 선포에 반응하면서 움직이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현장 앞에 있게 됩니다. 예. 여러분, 혹시라도 내 안에 그런 것들이 있나요? 예전에 하나님이 주셨던 비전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주셨던 그 소망이 있었는데 마치 이 성전 건축이 한 십육 년 멈춘 것처럼 아무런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그런 생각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그 말씀과 선포가 여러분 가운데 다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결코 기억지 않, 기억하지 않고 그냥 잊어버리신 것이 아니라 어, 다시 힘있게 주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시 일깨우실 겁니다. 결코 그것이 그냥 사라지지 않게 하나님 하십니다. 그 모든 근데 역사는요, 그냥 내가 그러면 내 뜻대로 한번 해볼까 한다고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별과 같이 많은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했을 때 자신의 뜻으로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그게 바로 자신의 여종이었던 하갈의 아들로 태어났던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결코 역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잔꾀라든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 이제 소위 말하는 뒷문으로 들어가서 하는 행동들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 이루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 모든 것이 질서 안에서 그 일을 이뤄가십니다. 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해보려고 했던 그 모든 시도는 다 좌절케 하실 거고요. 하나님은 다시 이런 영적인 질서 안에서 자신의 꿈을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뤄가십니다. 선지자들의 선포는 이 잠들었고 죽었던 영적 비전을 다시 뛰게 합니다. 네, 제가 여러분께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잠들었던 영적 비전이 다시 일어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아, 이건 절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 내가 하나님께 그동안 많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지만 아, 이것만큼은 그냥 내가 착각해서 그냥 그냥 생각한 거야, 잘못한 거야 라고 했던 것도 있, 있습니까? 이 시간 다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그 하나님이 주신 비전, 하나님이 거룩하게 이루어지는 성전을 세워가는 그 비전 앞에 여러분 다시 어, 그것을 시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네. 어떠한 방해나 제한 속에서도요, 주님은 질서와 법의 근거를 도구로 예, 주님의 역사를 이뤄가십니다. 여러분들 안에 이 잠들었던 이 비전이 예, 주님의 말씀으로 깨워지기를 선포합니다. 예, 그동안 멈추었다고 죽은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시고 이 땅의 질서를 도구 삼아 예, 주의 영광을 반드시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